귤마왕입니다. 너무 조용한가? <laughs> 안녕하세요, 귤마왕입니다. 오늘도 퀭한 얼굴의 모습을 보여드리네요. 9시 반인가? 뭐 그래요. 10시 7분. 우리가 9시에 일어났어요. 이렇게 일찍 일어나 본 적이 거의 없는데, 그래서 지금 거의 비몽사몽인데, 갑자기 이렇게 아침 일찍 일어나게 된 게, 이렇게 막 자연인들 이렇게 풀어보면 되게 신기하고 재밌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잡고 해서 그 자연에서 얻은 그 재료들로 모닥불에 구워가지고 먹는 게 가능할지, 일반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하냐, 일반 사람 뭐 물고기나 잡을 수 있냐, 뭐 나무 뭐 모닥불 뭐 무슨 나무로 모닥불 피우는지는 아니야, 불은 피울 줄 아냐, 막 이런 얘기들 있었잖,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해보자. <laughs> 해보자. 해봐서 안 되면 그때 가서 생각해보자 해서 우리가 갑작스레 결성. 오늘 브이로그는 부제로 이거 가능? 오케이.
이거 가능?
이거 가능?
이거 가능?
그래, 이거 가능. <laughs> 오늘의 브이로그 부제는 이거 가능으로 가겠습니다. 오늘 고생길이 보인다.
아니
가다가 멈춘다고 차.
거기 가기 위해서 기름을 넣는 건데.
거기 가면은 기름값이 싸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가지고.
거기서도 한번 넣어야 되고 여기서도 넣어야 돼. 아마 거기 가서 한번 넣긴 해야 될 거야.
그러면은 잠깐만.
또 넣어야 된다고?
아.
여기서 가득을 넣어도?
드는 기회비용에 비해서.
아니, 모르니까 혹시.
셀프야?
셀프.
우리가 무슨 일이 발생할지 모르니까. 우선 시동 끈다.
나 이거 닫을 때 꼬다닥 꼬다닥 소리 나잖아. 나 그거 고장난 줄 알았어.
당연하지.
<laughs> 이거 걸 수도 있는 거야?
어.
우와.
뭐 말해.
그래.
연료필 여기다 꽂는 거였어?
그니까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나 이거 처음 알았어.
나도 처음 알았어.
<laughs> 뭐야?
뭐야?
이게 막, 이게 경험의 차이야. <laughs> 그니까.
나 하나 여기다가 놓는데? 여기 연료필? 오.
아, 아예 여기 뭐라 적혀 있는데?
와. 이게 가능?
그니까 되네?
처음 알았어.
이거 곧.
아, 우리 휘발유 맞지? 노란색 휘발유.
아, 나 순간적으로 경찰길래 경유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 나도.
<laughs>
아, 경유는 딱 큰일 나, 폭탄이.
누이 현상이 일어나 버려!
주유소에서 일을 봤나?
알바해봤대요.
아, 진짜? 역시 뭔가 다르구나.
편의점 알바할 때 주유소 같이 있었어요.
아, 신용카드 안 가져갈 뻔했어. 안 가져갈 뻔했어. 어이씨.
<laughs> 신용카드 안 들고 갈 뻔했어.
어이씨.
나 전에 예전에 이런 적 있어가지고 주유소에서 연락 왔었어요. 저 카드 가져가세요. 이러면서.
아씨, 깜빡할 게 따로 있지. 신용카드 깜빡했어.
아주 시작부터 그냥 대단해. 저거 이렇게.
이거는 삐꼬 됐어.
너 옆에 앉으면 안 돼. 앉으라 이거.
지금은 평택역.
그러니까 여기에 이렇게 앉으면 되잖아.
가능. 그래. 아이패드 없지. 뭐 다.
오늘 여기 평택역에서 합류하기로 해가지고.
어디 만져? <laughs> 어디 만지냐고?
어딜 만져요? 어딜 만져?
뭐 하는 거야 너네 둘이? <laughs> 뭐 하는 거야?
어딜 만지냐고요? 아, 이 세 명 티키타카 잘 어디 만져요, 뭐.
뭘 만져? 뭘 만져?
지금 잠깐 기다리고 있어요, 정차에서. 제님, 우리 여신 제님.
셀메 오렌지. 셀메 오렌지 온.
제님 빨리 와라. <laughs> 제님 합류해가지고 우리 5명이서 가기로 해가지고 지금 평택역에 도착했어요. 그래서 안성으로 안 가고.
힙합이다. 오.
제님 합류. 와.
와!
와.
아, 안 해?
<laughs> 제님 저기 성호 옆
아, 해야 되는 거야. 미안해.
다시.
하나, 둘, 셋.
뒤에 가려져서 보이지도 않아.
네.
그 뭐야, 집에서 뭐 혼자 뭐 하고 있었어요?
누워있다 나왔는데요?
아, 역시. 역시.
저 일주일 만에 나왔어요.
일주일 만에. 와.
일주일 동안
그래서 패딩 입고 나왔는데 너무 더워.
히킥 호무리.
아, 그런 삶 부럽다.
히키 코구리.
히킥 호무리.
소화기. 아, 맞아. 소화기 사러 이마트 왔어요.
100원.
우리 소화기 사러 가는데 굳이 이렇게까지 <laughs> 뭘 사려고.
가는 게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아, 그래, 알았어.
괜히 쇼핑되는 기분 내고 싶잖아.
아, 제님 타요.
맞지? 쇼핑하는 느낌이라고.
전용 좌석.
와, 멋있어.
와,
가까운 낫잖아.
가자.
나는 주황닭만 봤어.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인식이 주황색이 뭔가 유기농이다 생각해가지고 주황닭을 선호하는 바람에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주황 계란 말하는 거야.
와, 닭 진짜 크네. 와, 이게 수탉인가?
닭만 있는 거 아니야?
이런 닭 처음 보는 도시 청년들.
닭인데 왜 이렇게 잘생겼냐?
암탉만 수탉이야.
눈코입이 사는 거 아니야?
아, 내과가 꽤 멀구나.
진짜 진짜 빠르다 근데.
오야, 잘 나오는데?
아깝습니다. 나 맨날 보는 유튜버가 맨날
약간 이니셜 D 느낌 난다.
와.
<laughs> 나니 관심 드리프트!
이니셜 D 브금 틀어주세요.
내과까지 걸어가려고 생각해. 큰일 날 뻔했다.
이게 아까 우리 생각한 그 기뉴 특공대.
<laughs> 우리 그 이장님의 도움으로 내과에 도착했습니다.
와!
아,
운전 진짜 잘하신다.
우리 길 설명해 주신다고 난 또 차 끌고 가신다길래 차일 줄 알았더니 저것도 차긴 차지.
나 트럭 끌고 가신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저거 끌고 가시면서 우리 앞에서 길을 설명해 주시더라고.
이것도 앞에 싫어.
지금 앞에 내가 길을 막고
어디 옆에 씨.
이것도, 이것도.
있어서 돌아올 때도 태워주시겠지? <laughs>
어!
아, 옆에 거기 매달리라고? 아, 우리 저쪽으로 와서 매달릴까요?
와, 너무 멋있어.
한쪽 더, 한쪽 더.
아, 거기도 탈 수 있어요?
야, 나 이건 나도 너무.
와,
저기 매달리래요.
한 명씩밖에 못 하는데?
나 매달릴래.
그렇네. 한 명씩밖에 안 되네.
응.
앞에?
여기 타래.
우와.
<laughs> 너무 좋아.
오,
사진 찍어.
어, 그쵸.
나도? 어, 무서워.
오,
오. 오, 약간 무서운데?
오,
어,
오, 우와, 우와, 대박, 대박.
아, 와!
우와, 오, 잡아야겠어.
와! 와, 잠깐만.
떨어지겠어.
오, 오.
오,
와, 씨, 잠깐만.
우와.
우와.
와!
이 셀카 모드로 바꿔봐야 되겠다.
와!
우리.
와, 잠깐만.
<laughs>
아, 겁나 무서워.
아, 어, 와, 오, 건너왔다, 건너왔다.
어, 오, 오. 와,
세상에 너무 재밌다.
와, 아우, 발이 푹 빠져.
야, 여기 리얼이야. 잘못하면
지금 서울에서 아무 생각 없이 온 사람들.
가시는 건가? 가시는 거 아니야, 이대로?
<laughs>
여기 진짜 가시는 거 아니야?
우리 이제 여기 갇히는 거야?
너 차.
이제 나무까지 여기가 냇가에서 나무가 없어가지고 나무 구하러 저쪽 육지로 가고 있어요. 근데 차키 나한테 있는데? 지금 우선은 모닥불 피운다고 돌 구해오고 있는데.
불 빨리 피워야 된다. 춥다.
<laughs> 지금
근데 큰 돌을 들면은 물이 흐려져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우선 첫 번째 미션은
돌.
정말 자연인처럼 맨손으로 물고기 잡는 게 가능한가?
실패했습니다.
<laughs> 벌써?
고기가 없어서 실패했습니다.
시작도 안 했는데?
고기 잡기 실패.
이거?
<laughs> 아, 온다, 온다, 온다. 저기. 온다.
피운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올려야지.
어제 나무 어디서 구해왔어?
이거 밑에다 깔아놔야 되는 거 아니야? 저기 썩은 나무 많아, 저기.
아, 진짜?
이거를 밑에다가, 어.
제일 큰 걸 밑에다가. 오케이, 오케이.
맨손? 아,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야, 좀 더 없냐? 좀 더 들고 와줘.
더?
불 겉에다 필 뻔했네.
<laughs> 야, 진짜 대단하다.
라이터.
아니, 근데 그거는 진짜로 라이터로 해야 돼요.
취소?
어! 나 저거 할래!
뒤에서 삼촌분이 매우 한심하게 쳐다보시잖아.
아, 발 아파서 오래 못 있겠어.
아, 근데 정글의 법칙도 혼파서 한다니까요?
되게 아프다.
불 피운다!
너 안으로 넣어. 오, 완전 잘 차는데 저거? 얼마나 많이 나오네.
어우, 눈 매워.
그러니까 마지막에 현수.
어우. 오.
이 맛있겠지.
와, 씨, 불 엄청 세. 정 안 되면 이거 가죽 구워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잘해요.
아, 레전드. 아, 버려. 아, 생존에 도움이 안 되네.
아헤이, 좀 하지 참, 아헤이.
라이터 왜 이렇게 커?
아, 급한 거 있어.
캉캉캉, 캉캉캉 치면 되지 않을까?
캉캉캉이야?
아니면 쑤셔볼까, 나무로? 나무로? 이거?
던져자! 바지가 중요하니?
우리 지금 아침부터 아무것도 안 먹었어. 못 잡으면 우리 밥 못 먹어, 하루 종일. 물 밑에 쑤셔야 되는 거 아니야?
너의 모습 미세테야로. 너만 괜찮으면 돼. 왜?
아마 물고기가 돌 밑, 지금 겨울이라 그래가지고 돌 밑에서 잔다고 했으니까 안에 있는 돌을 이렇게 탁 든 다음에 물고기가 나오면 맨손으로 팍.
그거.
오!
물고기 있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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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물고기 있어?
엄청 조그맣긴 한데 있어.
잠깐만, 잠깐만. 아직 다 완성시켜봐.
어떻게 해야 되지?
아직 불도 안 피웠는데 장작을 벌써.
이렇게 해서 밟아서 착 칠 수 없을까?
적응됐어요.
안 돼.
혹시 어망 같은 거 있나요?
없어. 우리가 오망이 어딨어?
응.
배스 사면 먹어도 되는 거야?
혹시 여기 뱀은 없죠?
물뱀 봤대요.
어디서요?
아, 아니야, 못 봤어, 못 봤어. 괜찮아. 못 봤어.
아, 물뱀은 독이 없으니 괜찮습니다.
나 어렸을 때, 초딩 때.
또 찍고 있어?
아, 이게 자본주의다. 자본주의의.
아, 네.
자본주의의 힘이다, 이거. 저 안에 물고기가 있을 거야.
인간이 미안해.
내 불.
아,
어디?
개구리는 잡아먹으면 안 돼. 큰일 나.
아, 이게 아무.
뭐 올챙이,
아닌데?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있는데?
미꾸라지 같은데.
이거 일단 치워.
이거, 이것이 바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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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요?
자본주의 힘.
여기.
물고기.
이게 시켜먹어.
여기, 여기, 여기.
엄청 작은데?
미꾸라지 같은데 저거? 아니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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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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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은색.
저만 안 보여요?
저거, 저거, 그거.
이거 미꾸라지! 죽었는데요?
죽은 거 아니야.
오, 살아있어, 살아있어. 기절했나 보네.
오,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오, 맨손으로 잡는 거 가능하네.
아까 비누
아,
아, 억지노.
아, 아, 아,
그러면 있어봐. 내가 어항 만들게.
여기다가 우선 놓으면 되지 않을까, 그냥?
여기 땅 파서 물 나오게 만들자.
그러니까 내가 그런다고.
아, 그러네.
비닐봉지 있어, 여기. 아, 그냥 저기다 잡아놓는다고?
물.
내가 못 잡은 저좀 잘했지.
와, 이런 방법이.
주스라고.
와!
살아있어. 됐다 커. 저게 뭐야?
오,
물을 좀 더 넣어줘야 될 텐데.
메기 같은데?
네.
주영이는 한번 다시 한번 마지막 시도를 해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거요?
아, 이거 들고 와, 이거 들고 와, 이거.
아, 저 이거 들고 가야지.
이게 방수다. 녹화만 누르면. 찍어봐.
오! 오!
와!
오! 오!
잡았어?
오, 잡았다!
진짜?
와, 진짜 잡았어.
진짜 잡았어?
우와, 우와, 잡았어.
진짜 맨손으로 잡았어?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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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잡았다!
진짜 잡았어?
우와, 우와, 잡았어.
진짜 맨손으로 잡았어.
오, 여기도 보, 여기도 보여.
대박!
살아있어!
대박, 대박, 대박!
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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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놓치지 말고 빨리 여기다 넣어.
빨리 일로 넣어, 빨리 일로 넣어.
빨리, 빨리.
근데 이상하게 생겼어.
알았어, 가자. 오,
대박, 대박, 잡았어. 안돼, 안돼, 안돼!
네.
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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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잡았어.
있어, 있어, 있어?
대박!
와,
대박, 대박, 잡았어.
와!
안돼, 안돼, 안돼!
와!
오, 잡았어, 잡았어, 다시 잡았어, 다시 잡았어. 대박!
와, 다시 잡았어.
아, 물고기가 바로 도망갔다.
와.
그러니까 애들이 지금.
오.
아부나이요.
아, 간만에.
선생님이세요?
진짜 너무 빨개서 안 돼, 이제.
엄청 빨갛네?
응.
아, 너무 아쉬워. 이거 다 구워서 먹어도 되는 거죠?
아, 먹어봐. 벌써 젓가락, 아, 젓가락 필요 없지.
오.
아이고, 아이고, 얘 배스네?
그래, 얘 좀 작.
완전 김장떼기 같아.
아, 붕어구나, 얘.
이 정도.
야, 이제.
이거 눈 풀리는 거 아니야? 잘못하면?
어? 얘 아직 움직여. 자, 이제 된 거 같지 않아요?
이제 다 익은 것 같아.
다 익었어. 먹자, 먹자, 먹자.
아, 뜨거, 씨.
오야.
왜, 왜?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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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른다.
대박, 대박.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그대로 들고 있어봐.
저기, 저기. 어우, 눈 매워.
오,
오케이, 오케이.
다 익었어?
다들 지금 배고픔에 지금.
벌어졌다.
오.
살 익은 것 같아?
오야, 육즙 나와.
오, 익긴 익었어.
와.
오.
오, 오!
와, 이것이 바로 살이다.
익었어, 익었어, 익었어.
먹어봐.
나, 오케이.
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도.
어때? 맛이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줘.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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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맛이?
간을 하면 맛있어요. 지금
응.
그냥 맨살이야?
간이 안 돼서.
맨살?
네, 맞아요. 근데 민물의 향이 좀 나요.
<laughs> 민물고기니까.
비린내 같은 건 날 수 있어, 조심해.
어때요?
더 구워야 비린내 안 나지 않을까?
아,
<laughs> 표정 왜 이래?
물고기구만.
그 텔레비전에 나오던 그런 느낌이 아니야?
아, 그거는 다, 걔네는 진짜 한 2주 동안 굶어서 나와서 먹는 거야.
거기서 진짜 미친 듯이 맛있다고 막.
아니, 걔네는 간을 하잖아.
아, 소금 가져왔어야 됐어.
얘 간하면 맛있어, 이거.
아,
째깐둥이 고?
째깐둥이 가보자, 째깐둥이.
쟤도 거의 다 익었다.
야, 잠깐만. 야.
먹을 게 없어. 야, 가시째로 먹어도 될 것 같아.
아, 가시는 아플 것 같은데?
이거 그냥 먹어도 돼요.
아니, 다 익은 것 같은데?
어때?
다 익었어?
간어.
다음에는 그냥 해외로 진짜 무인도로 갈까?
아, 개고소해. 개맛있어.
어, 진짜?
빨리 먹어봐.
개꼬소.
오, 야, 괜찮은데?
그게 개맛있다니까.
<laughs> 진짜 맛있어?
이거 간 필요 없어. 리얼, 진짜로.
아,
아까 얘는 맛을 그냥 먹을만해.
얘가 붕어 아니야? 뭐야? 얘는? 얘 뭐야?
뭐지 이거?
뭔진 모르지만 맛있어요.
<laughs> 뭔지 모르겠는데 개맛있어.
<laughs>
어, 이 얘가 진짜 맛있어.
얘 한 진짜 20마리 이상 먹을 수 있어.
아, 괜히 다 살려줬나?
진짜 개맛있어.
어, 다 보내줬어. 뭐지, 망한.
나 발이 너무 아파.
이제 생선 다 먹고 배고파서
하나만 더 놔.
하나 더 하자고?
한 개가 남았잖아.
사온 소세지 굽고 있는 중이에요. 오, 이거라도 먹어야지. 그 생선 조그만 걸로 <laughs> 5명이서.
하나 왜 더 해?
그냥 하나, 젓가락이 하나 남았어.
야, 이 빨갱이 새끼야.
아이씨.
<laughs> 훅 들어오네.
이거 나가도 되는 거야, 이거?
이거 편집해라.
대표님.
나.
정철이 두 개 먹을 거잖아.
와.
걸어서 먹어요.
크로스.
이거 한번 대고 찍을까요?
크로스.
어, 얘 진짜 잘 익었다, 두 개.
잘 익은 부분으로.
네.
나 많아. <laughs>
아무것도 안 먹었어, 진짜. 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진짜 물 한 모금도 안 했다고 홍차 조금 먹었구나.
연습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진짜 빨리빨리.
그 마지막 부분이 진짜 맛있어요.
끼는 이것저것 약 많이 먹었어요.
자연스러운데 벌써? 음.
불을 찌면 불이 다 뚜껍게잖아.
딱 좋은 거 사왔네.
아, 딱 크게 딱 좋았어.
아니네.
<laughs> 겉에만 익은 거 아니야?
우와.
오,
진짜 겉에만 익었을 것 같아.
겉바 속촉으로 먹읍시다. 제가 메인인가요? 제가 메인인가요?
자, 1, 2, 3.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2, 2, 3, 4, 2, 3, 4. 예.
우와.
달아올라.
여기다 옆에다 띄우면 내 구독과 좋아요도. <laughs>
이거
일단 엄지 두 개 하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보인다.
똑똑똑똑똑똑. 야, 이거 왜 이렇게 빨리 타냐?
오.
야, 이거 잘생겼다.
<laughs> 대체 이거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저희가 다 반 50년 산 사람들이. <laughs>
유사지불놀이.
이제 가.
네, 저희 재밌게 잘 놀다 가요. 다음에 또 올게요.
아, 너무 재밌게 놉니다. 갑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렇게 놀라면 놀지도 마. <laughs>
머리에 I M J M 떡상 배팅 천재 모창 포켓 배팅 딩고 우리는 매치 케이크 머리야 때 머리야 때 괜찮아 불두야 채 쓸어담아.